오늘은 주부님이 가꾸시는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 왔습니다. 아주 울타리도 귀티나게 고급스럽게 하셨습니다. 정원을 꾸미기 시작하신 지 한 15년 되셨다 그러시네요. 대지는 200여 평, 집은 40여 평 되겠습니다. 주부님이 정성과 노력으로 이루셨어요. 대문을 들어가는 입구에도 대문도 나지막합니다. 그래서 주목나무가 양쪽으로 아치형을 했습니다. 집도 완전 남향으로 2층 집으로 아주 살기 좋고 편하게 지셨습니다. 정남향이에요. 들어가면서 소나무가 한 주 있습니다. 이게 반송인데 특수목식으로 키웠습니다. 밑엔 항아리를 놔서 아주 운치 있게 만드셨습니다. 소나무가 한 밑에 지름이 30cm가 넘어요. 상당히 오래된 나무 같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데는 맷돌을 놓으셨고요. 여기에 두꺼비 두 마리가 아주 반갑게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나무들이 연륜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아주 여러 가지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목단입니다. 호랑가시나무가 있고요. 매발톱도 있습니다. 저 뒤에는 동백나무가 아주 오래된 동백나무가 있어요. 대단합니다. 한 50년 이상 됐겠습니다. 둥글게 주부님이 직접 전지를 하셔서 아주 이쁘게 다듬어 놓으셨습니다.
모서리 귀퉁이에는 소나무가 있습니다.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가 아주 오래됐어요. 한 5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여러 갈래로 나서 이게 원래는 반송 같습니다. 근데 전지를 좀 특이하게 하셨습니다. 그 앞에는 할미꽃이 활짝 피었네요. 수국도 있고 지금 주부님의 정원에 대한 사랑이 여기를 보시면은 아실 수 있습니다. 자연석을 놓고 철쭉으로 감싸게 했는데 맷돌도 놓고 수석을 여러 가지 형태로 놨습니다. 한 폭의 그림같이 돼 있습니다. 여기는 석등을 마주 놓고요. 이게 시금치를 심으셨습니다. 등도 있고 아주 주부님의 지혜가 깃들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화단을 호박돌로 만들고 매발톱이 있습니다. 장독대가 작약과 철쭉과 동백나무와 노무라 단풍나무에 아주 묻혀서 아름다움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 옆에는 조형물이 있고요. 여러 가지 소재가 많습니다. 정원 재료가 상당히 많아요. 저 뒤에도 항아리를 놨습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정원을 사랑하시는지 정원 용품을 보시면 아실 수가 있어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여러 가지가 다채롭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물레방아도 있고요. 아주 소재를 다양하게 구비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까막돌, 잔돌 있고요. 맷돌도 있습니다. 화산석도 있고 호박돌도 많고 여기 있는 정원 소재만 해도 정원을 훌륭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부님의 정원 사랑이 돋보입니다. 들마루를 놓고 또 수반 위에 화분을 놨습니다. 지금 계속 일하시다가 풀을 뽑고 계시다가 잠깐 쉬고 계십니다. 여기에는 빨간 벽돌로 화단을 꾸려서 소철도 심고 선인장을 여러 가지 심으셨습니다. 집 옆으로는 화분을 놓아서 여기 작약입니다. 작약도 있고 그 뒤에 동백나무도 있고 매발톱도 있고 할미꽃도 꽃이 활짝 폈습니다. 주부님께서 15년 동안 대지 200여 평에 집을 40여 평 짓고 완전 정남향입니다. 바닷가 옆에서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시고 사시는 행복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오늘 좋은 정원 감상 잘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